형이 먼저 아픈 거 할 테니까 네, 네, 동생들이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네, 형이 먼저 네, 맞고 올게.
분들 꼭 유심하게 한순간순간 잘 이거, 이거 살려주세요. 저렇게 열심히 하신다고 집중해서 네. 바랍니다. 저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세트장과 함께 더보이즈가 이렇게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저는 네, 현재 형 말씀하세요.
나는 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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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어, 없고. 자, 저는 그 그 거울의 집.
나는 거울의 집.
네. 자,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나는-
아, 선우 뭐예요? 선우 뭐예요?
아, 저는 이제 뭐죠, 뭐죠?
몽 시리즈 비하인드 저 있어요. 네. 이제 제가 녹음을 대기를 하고 있을 때 선우가 녹음을 하, 해, 하고 있었어요.
아, 네, 네, 네.
선우 이제 첫 파트잖아요.
맞아요.
까매 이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걸 이제 느낌을 여러 가지로 시도해 보더라고요, 선우가.
아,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강렬하게 시작.
네. Got me crazy.
이렇게 하고 이제 디렉터 분께서 살짝 어,
네. 네.
너무 과한
느껴봐라.
네.
시작.
Got me crazy.
아.
네.
그게 너무 심한데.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네, 너무 잘하고 있어서 힘이 입었었어요.
극과 극을 보여줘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우, 저 너무 좋아요.
귀신의 집. 제가 스포를 했었죠.
아, 웅장하고 어두운 느낌.
이 곡은 또 몽 시리즈잖아요.
맞아요.
아, 몽 시리즈.
저희 더보이즈 앨범 signature죠. 몽 시리즈의 흑화 버전 악몽을 생각나게 하는 트랙인데 장르는 dark한 팝과 알앤비 mix가 된 느낌 정도?
개처럼 옆으로 갈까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요. 괜히 관광파 안 좋아. 남들보다 어지러움이 심해서. 달팽이가 여러 마리 있다.
You okay? I'm foxy.
핑크 핑크.
선우.
어, 핑크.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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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케이. 수비, attack. 저는 attack. 오케이.
참참참.
오.
아, 도, 안에 돌 있는 거 아니에요?
나는
아니 볼이 더 잘하고 있어요.
아니 안에 돌 있는 거 아니냐고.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게 좀 이겼다.
토르네 토르. 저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거 있어요. 선우랑 현재 형.
선우랑 현재 형.
게임이 되겠어요?
해볼까요? 해볼까요? 해볼까요?
선우가 더 잘하거든요, 사실.
아, 선우는 저한테 안 됐잖아요.
아니, 아니요.
기억나죠?
아, 보여줄게요.
그러면 막판 뒤집기로 해볼까요?
막판 뒤집기로.
그러면
옛날 기억.
그럼 저희 저거를 다 걸게요.
대생각
아, 과자 다 걸.
네, 우리 이거 걸고.
모든 과자 걸겠습니다.
오케이.
저희도
좋아 좋아.
오케이.
모든 과자 다 걸겠습니다.
그럼 과자 다 걸고 <laughs> 가볼게요. 네.
집중
할 수 있어.
인천의 이현재 선수 성공이에요.
어우, 얄미워. 그렇지, 그렇지.
네, 일 대 영.
방심했죠, 방심했죠.
침착해,
방심했어요, 방심했어요.
지금 스릴라이드로 만끽합니다.
네, 좋습니다. 선수, 이현재 선수 가시죠.
아!
정신 차리네요. 아, 이게 진짜.
아, 이제 흥분하시면 안 돼요, 선우 씨.
지금 있어요.
게임 자체가 안 됩니다. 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아, 작전, 아, 작전 있어요. 작전. 아, 작전 있어요? 아, 아 정수리를 왜 만지시는 거예요?
네, 선우 선수도 그쪽이 제일 잘하잖아요. 체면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져드릴까요?
네.
네. 네. 역시 팀플 <laughs> 팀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한번 그럼
선우 씨 지금 눈빛 장난 아니에요. 네.
네.
삼 대 일.
이 점 차이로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삼 대 일 공격 서브 갑니다.
네. 좋았어.
아, 이게 뭐예요?
어,
이게 일종의
왜, 왜 이래요, 추악하게. 아, 아 정정당당하게 하세요. 정정당당하게.
공이 두 개로 보였어요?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삼으로.
삼 대 이. 자, 삼 대 이입니다. 자,
그만 떨어질 때 됐다.
어, 삼 대 삼이에요. 삼 대 삼.
집중하세요. 집중.
저 비상팀이 지금
서브 미스, 서브 미스.
서브 미스, 서브
한 번 더 하면 감점입니다.
안전하게.
오케이.
사 대 삼이에요. 과연 마지막 경기가 될지.
아,
죄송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없어요? 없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역시.
뮤비나 볼까요? 죄송합니다.
아.
파이팅하자. 자, 더비 더보이즈 get it!
네, 활동을 무사히 마치고 그냥 서로의 손을 잡고.
김선우 크롭티 보고 기절했어. 어, 나도.
그러니까 아니, 저희도 다 기절했어요.
크롭티 자주 입었지.
선우가 그 비오킹 때부터 크롭티를 자주 입더라고요.
저는 이제 뭐냐면 자신감이 생겼어요.
오! 오.
없어도 어, 어쩔? 이런.
어, 좋아.
나는 김선우.
어, 나는 난데.
오케이, 근데 그게
아, 근데 있어.
근데 좋아.
선우 씨 그게 멋있는 거예요.
맞아, 그게 멋이죠.
너무 많아. 살이.
입는다고 멋있는 게 아니라 자신감 있는 게 멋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보여줄게요.
네, 보여주세요.
자, 뭐, 뭐, 뭐 이제 잡고
현재 형은 이제 벌써 어 아, 손을 꽉 잡네.
아.
어, 이게 맏형 라인인데 딱 보면은 막내 같구나.
아, 그랬구나. 이렇게 한 거죠?
네, 맞아요.
그럼 나는 뭐라 해?
그렇게 하면서 뭐 칭찬하거나 아니면은 뭐 부끄러운 말하거나.
아니, 난 디스 못하니까. 어? 선우는 진짜 나이가 어린데도 형 라인 같구나.
왜 디스 왜 디스
돌려 돌려. 아니 마음이
아,
같아?
성숙하다.
아, 아, 얼굴 보고 말하길래.
다 컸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아까 전에
현재 형, 현재 형이 아까 저랑 했는데.
아, 근데 이건 재미가 없으니까. 뭐.
아, 그럼 해주세요.
그래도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네.
같이 할까?
하나씩?
그치? 투엠씨니까.
그치, 투엠씨.
자, 하나, 둘, 셋, 네.
네?
데미소다는
하나, 둘, 셋, 미.
미쳐버렸다.
하나, 둘, 셋, 소.
소름? 설마 소름?
소름 돋는
하나, 둘, 셋.
맛이
뭐야? 어, 소름 돋을 정도로?
소름 돋는 맛이
하나, 둘, 셋, 다.
다.
다 포함돼 있다. 달달하다.
아 근데 우리 시켰는데 자꾸 왜 본인들이 하세요?
맞아요.
자, 해주세요. 다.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내가 먼저 할까? 내가 먼저 할게 이번에.
오케이.
대.
대.
네.
데미소다보다
하나, 둘, 셋, 미.
음... 미... 미... 데미소다보다 미...
데미소다보다
미가 미가 없다.
신건 없다.
오. 하나, 둘, 셋, 소.
So delicious.
자, 일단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심해요.
다음 사람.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천천히.
삼 초, 이 초, 일
안 느껴.
이거랑 이거.
Go!
오케이, 끝.
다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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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였던 것 같아요?
어? 아니 느낌이 안 나.
아, 여기 보면서, 여기 보면서 뭐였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생각한 거 맞네. 내가, 내가 처음에 뭘 했어?
언니, 여기, 여기 나면 안 되잖아요.
안 봐요, 안 봐요, 안 보고.
내가 처음에 뭘 했어?
처음에 똥, 뭘?
그지?
동그란 거.
그래. 그걸 몇 개 그렸어?
그걸 두 개 그렸어.
그래, 그럼 뭐야?
그럼 바로 땅콩!
오케이.
땅콩!
땅콩. 땅콩 아니었고요. 자, 아. 끝에서 두 번째 사진을, 아니, 끝에 사진 보여주세요.
뭔데?
보여줘, 보여줘.
그림,
아니, 세 개잖아, 왜 두 개야?
<laughs> 뭔데?
이거?
뭐야?
눈사람.
어머.
땅콩이 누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가리기 좀 어렵지만 그래도 더 정확했던 팀이 음. 이쪽 팀 아닌가 싶어요.
오케이.
아유, 저,
스릴라이드 본인 파트를 휘파람으로 불어달라고.
너무 좋은데? 그 랩이잖아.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윙크는 괜찮은 거 아니야? 형 윙크는 괜찮다. 윙크로 하자.
윙크?
윙크 컨셉 한쪽만 감기 시작.
그래 그래.
제가 첫 스타.
좋아. 좋아요, 좋아요.
엉덩이 맞기.
오케이,
엉덩이 맞기.
우리 깐부잖아.
우리 깐부잖아.
저 선우랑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또 이렇게 양쪽에 같이 있거든요.
네.
오, 육, 칠, 팔, I'm a, I'm a maverick.
변신. 아 이거 내, 이거 내가 알려 내가 하는데.
현재 그러면 그 이 이 소리도 내줘야 돼요 실제로.
이게, 이게 변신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네.
맞아요.
이렇게 되면 나올 것 같네. 이렇게 되면 전투력이 세져요.
어 전투력이.
근데 이게 살짝 눈썹에 있어요.
눈썹에 있어야 돼 이거.
귀엽네.
<laughs> 귀엽다.
근데 되게 말 안 듣게 생겼어요, 선우 씨.
마음에 드는 안무 뭐 각자 또 있는지.
저 여기 괜찮지 않아요?
아 그거 진짜 좋아요.
맞아요. 거기도 괜찮아.
여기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 못 보셨다. 뭔가 빡빡
네, 멋있고 재밌는 안무인 것 같아요.
네.
여기 이거.
어.
네 여기가 챌린지 한다면 이 부분은 <laughs>
이 부분 하면서 이동하는 건 어떨까요?
슬라이 슬라이처럼
이거 슬라이드 하면 아 챌린지를 한다면
이거
그럼 저희 더보이즈 에너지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 돼요. 이거 너무
이게 영훈이 형 어땠어요?
네 그리고 사
대형에서 이탈하는 선우 씨.
둥둥.
선우 뭐 하냐?
Don't be a chaser.
야, 장난치지 마라.
아 근데 아 근데 선우야 장난치지 마 진짜.
매버릭이잖아. 매버릭이 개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무화과 준비했습니다.
찬이야 하트 해줘.
읽어볼게요. 네. 어 선우야 정말 잘 어울린다 교복.
교복 안 입었나? <laughs> 마음에 있는 말을 하세요.
아시죠?
네.
오케이 넘어갈게요.
정말 저희가 십이월에 이제 콘서트가 있다는 게
멤버들의 음료수를 뺐으면 어떤 반응인지 한번 볼게요.
만약에 나 오늘
안 먹어 얘들아.
사실 먹어도 상관없거든요. 다 먹어도. 근데 저 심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니 그냥 나 테스트한 거야.
알아 알아.